자동차 세제 관련으로 이십삼 년도에 첫 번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올해 자동차를 구입하시려고 마음먹으셨다면 세제 변동이 없는지 이 부분부터 꼼꼼하게 따져보시죠. 첫 번째, 가장 많이 구입하실 차량은 당연히 하이브리드 차량이죠. 올해는 정말 대단한 차량들이 출시가 되는데 올해는 풀 체인지되는 신형 싼타페가 주인공이 되겠죠. 외부 디자인은 랜드로버 디펜더를 연상시키기 때문에 난리가 났어요. 실내는 상위 차량을 포함해서 고급스러우면서도 특히 사용자 인터페이스 부분이 잘 구축되어 있어서 가장 직관적인 공간을 제공하게 될 것 같네요. 출시 일정은 올해 여름 전후로 예상된다고 알려드렸죠. 하이브리드 차량의 개소세 감면 혜택은 총 세 가지예요. 개별 소비세, 교육세, 부가세 이렇게 세 가지로 하이브리드 차량의 개별 소비세는 백만 원, 교육세 삼십만 원, 부가세 십삼만 원으로 이렇게 세 가지를 모두 합하면 총 백사십삼만 원의 혜택을 받게 됩니다. 하이브리드 차량에 대한 개소세 감면 혜택은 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현재 기준으로 연장이 되었고요. 이십오 년도에는 폐지될 것으로 예상되기 때문에 현재 내연기관에서 전기차의 대중화까지는 예상보다는 긴 시간이 걸리겠죠. 개소세 감면 혜택을 계속 유지하기 위해서 자동차 제조사와 정부의 협상은 계속될 것 같네요. 그럼 전기차 개소세 감면 혜택은 이십삼 년도에 변화가 있을까요? 결론부터 미리 알려드리면 현재와 동일하게 유지가 됩니다. 전기 차량의 개소세 감면 혜택은 하이브리드 차량과 동일한 세 가지 항목이죠. 개별 소비세, 교육세, 부가세 이렇게 세 가지 감면 혜택의 차이가 있는데요. 개별 소비세는 삼백만 원으로 하이브리드 차량 백만 원보다 훨씬 높고요. 교육세 역시 높은데 구십만 원, 부가세 삼십구만 원 이렇게 해서 총 사백이십구만 원의 개소세 감면 혜택이 주어지죠. 전기차의 실질적인 혜택은 국가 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을 더한 가격이라서 무공해차 통합 누리집을 통해서 내가 구입하시려는 차량의 국고보조금부터 먼저 확인하시고요. 이후 내가 거주하는 지역의 지자체 보조금을 더한 가격이 전기차 보조금 혜택이 됩니다. 상용차 부분도 짧게만 알려드릴게요. 초소형 상용 전기차는 육백만 원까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기준은 작년이 이천이십이 년도와 완전히 동일하고요. 포터나 봉고와 같은 상용 전기차는 천사백만 원까지 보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역시 이천이십이 년도와 동일한데요. 하지만 수소, 승용차의 경우는 상황이 변경되었는데요. 이천이십이 년도와 동일한 이천이백오십만 원의 보조금 역시 지원이 되지만 달라진 점은 예산이 줄어들었어요. 기존보다 절반 수준으로 줄어들었기 때문에 보조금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수소 승용차는 약 일만 육천 대 수준으로 크게 줄었습니다. 따라서 수소 승용차를 구입하시려는 분들이라면 빠른 신청이 최고의 선택이 될 것 같네요. 다 자녀를 두신 분들에게 드디어 자동차 쪽도 희소식이 있는데요. 세 명 이상의 자녀를 양육하신다면 차량을 구입할 때 개별 소비세 삼백만 원, 교육세 구십만 원, 부가세 삼십구만 원, 전기차와 완전히 동일한 세제 혜택을 이십삼 년도부터 드디어 받을 수 있습니다. 개소세 외 취득세 감면 혜택의 경우 기존과 변경 없이 이십삼 년도에도 그대로 연장이 되거나 유지가 됩니다. 하지만 이십오 년도에는 이런 혜택이 대폭 축소가 되거나 수정을 예고하고 있기 때문에 새로운 차량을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참고하셔서 신중하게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특히 높아진 금리 때문에 차량을 현금으로 구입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상관없겠지만 할부나 리스, 렌탈 등으로 이용하신다면 정말 꼼꼼하게 한 번 더 따져보셔야 됩니다. 혹시 주변에 차량을 구입하시려는 분들이 있다면 영상을 공유해 주셔도 좋을 것 같네요.